진도가 안 나가요, 진도가. 이
선생님 이제 그만 화 저기 그 저기 혼내시면 질문 돼요.
마구 설명도 해야 되는데 이 시간이 없는데. 그래서 이제 그 원래 질문을 두 개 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왜 두 개 하라고 했냐면 그 내가 질문할 걸 다른 사람이 했다고 하면서 도망갈까 봐 <laughs> 두 개의 질문을 준비하라고 했던 거였는데, 그래서 이제 그 이게 질문을 두 개씩 다 설명하다 보면 끝이 없어서 우선 한 사람에 하나씩 그 일 번 질문, 질문만 이제 음, 하고 시간 남으면 이 번 질문으로 하고 할게요. 일 번 질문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누님이 질문한 현재 선생님께서 하고 계시는 마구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마구에 알게 모르게 쓰이고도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저단자인 저도 마구로 인한 제 주위에 영향이 있을 수 있는 것인가요? 집착, 짐작가는 부분이 있는데 그럴 때 대처 방법 같은 게 있나요? 주로 부정적인 영향이겠죠? 부정적인 영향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부정적이냐 긍정적이냐 그건 아닌데, 물론 이제 대개가 그 사건이 일어나는 곳으로 이루어지니까 이제 부정적으로 보이기는 하는데, 음, 영향이 있겠죠. 있는 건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좀 영향이 있어도 감당할 수 있을 만한 한계 내에서 이루어지게 하려면 마음 다루는 걸 해야 돼요. 그만큼 마음을 좀 평정심을 유지하려고 하고, 음, 아까 말한 대로 가족이나 일반 사건, 일반 일상생활 하면서도 마음의 거리 두는 것을 연습하면서 적당한 범위 내에서 마음 다루는 걸 계속 연습을 하면 그래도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그 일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그런 건 계속 해가면서 요령껏 마음 다루는 거 연습 계속 해가, 해가야 돼요. <laughs> 왜 웃기만 해요? <laughs> 송우선님이 이제 송우석 씨가, 송우선님이 바람님이네. <laughs> 바람님 전생의 삶이 지금 삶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전생의 삶이 지금 삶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커요. 음, 그, 근데 이게 알아보는 게 힘든데, 일 대일 대응으로 전생에 이거 했으니까 이번 생에 이거, 전생에 저거 했으니까 이번 생에 저거 하면서 이렇게 일 대일으로 대응하기는 쉽지가 않은데, 이거, 이걸 전생의 삶을 이해하려면 추상적인 삶을, 추상적인 의미를 이해해야 되는데, 어쨌든 전생과 시대도 다르고, 인간관계도 다르고, 사는 장소도 다르고, 마-, 모든 게 다 다른데, 그 다른 점을 이용해서 전생에 하던 짓을 하게 돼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음, 전생의 깡패는 현재도 깡패다.
그런 식으로. 근데 이 깡패가 추상이에요. 물론 전생에는 남 때리는 깡패였을지 모르지만 이번 생에는 남 때리는 깡패는 아닌데 남들한테 깡패라는 소리 들으면서 살아요. <laughs> 이렇게 돼도 돼요. 근데 깡패는 아닌데 분명히 깡패라는 소리 듣고 산다니까요. 어떤 이유에 의해서. 근데 그 이유는 다양하잖아요. 이 깡패, 그러니까 추상이 그런 식으로 돼요. 하는 짓은 똑같다고요. 근데 똑같은 게 이렇게 일대일로 대행하는 식으로 똑같은 게 아니라 추상적으로 봤을 때 그 인간이 그 인간이야. <laughs> 이렇게 말하게 되는 의미가 있어요. 이걸 이해해야 전생을 설명해 줄 수 있는데 그, 그게 아니면 잘, 음. 저 같은 경우는 뭐 항상 이 짓만 해요. 근데 태어날 때마다 조금 방향, 방법이 바꾸죠. 바뀌어지고 그때 그때 시대에 맞춰서 하는데 하는 짓은 똑같아요. 목적이. 그래서 여러분도 다음 생에도 똑같은 짓을 하게 되려면 목적을 정해야 돼요. 그 목적을 정하면 그 목적대로 그 생에 태어났을 때의 방법을 이용해서 그 목적을 이루려고 해요. 그러니까 수단은 바뀐다고요. 근데 목적은 안 바뀌어요. 그렇게 이해해야 돼요. 목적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서원 세우는 거 그래서 그래. 똑같아요. 사는 이유가. 근데 시대에 따라서, 태어난 장소에 따라서, 태생에 따라서 그걸 서원을 이루려고 하는 방법이 바뀌는 거죠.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질문을 보낸 분이 한 건데, 여기에 이제 음, 리틀 현을이 생기는 문제 선생님에 따라 무슨 마구했다, 내가 무슨 마구했다, 뭐 줄 서고 이런 것, 그 계제가 대단 이상이어도 원시 출태를, 어, 이거 두 번째 질문인가? 이런 거, 이 질문이 이렇게 온 게 있는데, 그건 오늘 설명한 것 중에 이게 다 있어요. 그러니까 마구하는 방법이나 의미, 해석에 대해서 제가 조금 비중을 다르게 두게 되겠다고, 대, 다, 다르게 두겠다고. 그래서 다른 분들이 잘 이해를 못해서 마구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하고 이해하고 할지는 그건 이제 제가 일일이 설명을, 일일이 해, 그러니까, 음, 간섭할 것은 아니고 그분들의 그 능력 내에서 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건 음, 괜찮겠죠. 문제가 있으면 제가 책임져야죠. <laughs> 아까 말한 대로 네가 시작한 거니까 생기는 문제는 감당을 해주는 거예요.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줄 선다는 건 음, 뭔 줄을 서는지는 전 잘 모르겠어요. 제, 저한테 줄 서봐야 가진 게 없는데 뭐 돈이 들어가거나 뭐 권력이 들어가거나 뭐 그래야지 줄을 서지. 그러니까 계제에 줄 서는다고 말할 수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나 따라다니면 계제가 올라간다고 하는 그런 음, 소문도 드는 것 같은데 따라다녀 보세요. 올라가는가.
어, 요즘 사건은 반대이지 않아? 죽다고 따라다녔는데 개밥, 개밥되는 <laughs> 이 상황이 됐는데 지금. <laughs> 한번 따라다녀 보세요. 음, 그러니까 안 따라다니고 남 한 얘기를 듣지 말고, 그게 겉, 이게 겉에서 피상적으로 보고 뭐 이러니까 이렇더라 저러니까 저렇게 하지 말고 한번 들어봐 보세요. 해보고, 해보고, 해보고 하는 거예요. <laughs> 그건 그런 거고, 그 다음은 현우님이 한 거네. 계제의 객관성과 신뢰도에 관한 것입니다. 계제에 대해 회의적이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이유는 두 가지 정도인 것 같습니다. 우선 계좌라는 것이 선생님의 필요와 쓰임에 따라서 자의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계제를 의심하는 두 번째 이유는 고단자들이 계제에 걸맞아 보이지 않는다는 것 때문인 듯합니다. 고단자로서의 면모는커녕 오히려 일반인보다 못한 언행과 인격을 보이는 것 때문에 저단자들이 고단자의 계제에 대해 의심하는 것으로, 이런 상황에서 계제의 객관성과 신뢰도를 확보하는 방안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제가 묻고 싶은데. 이건 내가 해결할 문제인가? 고단자들끼리 해결할 문제, 문제 아닌가? 아, 근데 그리고 뭐 내 필요에 자유에서 이제 계제를, 음, 넣었다 뺐다 하는 식으로 말하는 거야. 뭐 처음부터 있어가지고 다들 그렇게 생각해요. 아니라고 해봐야 안 믿을 것 같은데. 이제 고단자에 걸맞는 행위, 이건, 음, 고단자에 걸맞는 행위를 안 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는 두고 보면 돼요. 천천히. 제가 이 광룡원이 지금 십 년 됐다고 했잖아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두고 봐야죠. 안 했을 때 어떤 식으로 그, 그게 그 들어가는지를 봐야죠. 마, 저는 계제, 그, 계제 아니면 뭐 행실, 행실 때문에 그 사람에게 계제를 그 어떻게 하지는 않아요. 다만 다른 거, 오직 마구라는 게 있어가지고 마구에 맞냐 안 맞냐만 따져요. 마구 하는데 방해된다 그러면 이제 음, 계제가 아니라 뭐라도 그 내 맘대로 할 수 있어요. 이유는 간단해요. 마구에 방해되는 건 그 이게 마구는 대상이 일반인인데 일반인들을 위해서 뭔가 하려고 하는데 그걸 중간에서 방해하거나 다른 식으로 들어가면 이제 그건 경쟁이 돼요. 그랬을 때 이제 제가 행위, 행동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그 마구와 관계에서만 내가 그 뭔가를 행동을 취하는 거지, 마구와 관계 없는데 내가 뭔가를 했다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죽일 놈이겠죠.
음, 그래요. 저도 제 나름대로 객관성을 가지려고 애썼어요. 그러니까 계제라는 것을 시작할 때부터 생기는 문제가 있어요. 네 맘대로 한다는 거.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항상 그 원칙을 지금까지 정해왔어요. 그러니까 내가 느는 거 안 하고 내가 빼는 거 안 하고 보여지는 그 마구대로만, 그, 그 기대대로만 한다는 거예요. 이 원칙을 일부러 지켜요. 아무도 이해해주지 않고 아무도 믿지 않겠지만 전 지켜야 돼요. 이유는 그래야 이런 질문 왔을 때 아니라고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거든요. 이 대답 하나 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해와야 되거든요. 그래도 안 믿겠죠? 그래도 저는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안 믿는 사람을 믿게 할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런 상황이 벌어질 것이 뻔하기 때문에 최소한 제가 의식적으로 계제를 넣거나 빼진 않아요. 왜냐면 이 말을 하려고. 사람들이 생각보다 뻔하거든요. 해오는 질문, 해오는 뭐, 뭐, 그 비난, 비판 뻔해요. 그리고 이걸 모르는 게 어딨어요? 이거 다 이게 원하는 뻔할 건데. 근데 그걸 내가 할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런 바보가 아니에요. 이상하게 그 저를 이렇게 멍청하게 보는 것 같은데. 아니, 내가 정말 이렇게 했으면 그럼 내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정말 이 부분에서 내가 그, 그 문제가 있다면. 그럼 그래서 안 해요. 안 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말 한마디 하기 위해서. 그리고 내 자스로, 내 스스로 자긍심을 가지기 위해서, 그러니까 떳떳해지기 위해서. 시작부터 전 떳떳해지기 위한 곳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도덕적이라서가 아니라, 음, 그 제 말의 합리성을 위해서 이 일관성 맞추는 거예요. 이건 이십 대 처음부터 해왔기 때문에 이거 맞추는 건 쉬워요. 그래서 이건 이렇게 해왔어요. 그래서 뭐 어렵지 않아요. 음, 얼마든지 비난하고 얼마든지 상관이 없어요. 저는 준비 다 했어요. 그거 이미 했을 텐데 거기에 대한 말 다 이미 했다고. 이미 그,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건 막 뭔가 얘기하면 그거 다 얘기했는데 다 그래 있는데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laughs> 다 이미 쓰고 말했어요. 왜요? 음, 그 다음을 위해서요. 다 그렇게 그렇게 그 미리 말해놓고 미리 해놓고 미리 해놓고 그렇게 한다고 일부러 일관성 맞추려고. 일관성 맞추는 건 그 기술 연마한 지 벌써 이십칠 년째예요. <laughs> 생각보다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얍삽하다고. 그리고 한산님이 한 질문인데, 자천함에 있어서 꼭 일, 잃지 말아야, 잃지 말아야 하고 중요한 것이 있다면, 잊지 말아야 하고 중요한 것이 있다면 무엇이겠, 무엇이 있겠습니까? 이거요. 생각보다 오래 걸려요, 자천. 그러니까 의지가 꺾이면 안 돼요. 무슨 일에서도 꺾이면 안 돼요. 제가 무슨 소리 하든 무슨 짓을 하든 본인의 의지 꺾이면 안 돼요. 왜냐면 나중에 이것도 마찬가지죠. 자기 개인적으로 나 때문이든 누구 때문이든 뭐 때문이든 간에 자기 의지가 꺾인 건 변명이 안 돼요. 저 사람 때문이다. 내가 뭐 이렇게 했는데 뭐 이런 일 벌어졌다. 이렇게 이렇게 했다. 그래서요. 그래서 누가 거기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는데 이 하늘은 보상해주지 않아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처절하게 느낀 것 중에 하나 그거예요. 아까 그 레비스, 레비나스랑 똑같아요. 아무리 내가 억울하든 아무리 내가 하소연해도 저들은 보상해주지 않아요. 대꾸해주지도 않고 관심도 없어요. 애초에 날 몰라요. 이게 전 제일 힘들었거든요. 이 그 어렸을 때. 나 힘든데 힘든데 문제는 아무도 모른다니까요. 아무도 몰라. 관, 그러니까 보상 안 해주는 거 이전에 보살이든 부처님이든 신이든 날 모르더라. <laughs> 날 모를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응답 안 해준 정도가 아니라 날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그래서 가지는 거 그거예요. 무슨 일 있어도 어떤 하늘의 계획하든 뭐든 상관없이 난 꺾이면 안 돼요. 내가 꺾인 건 그걸로 끝이에요. 아무도 보상해주지도 않을 뿐더러 보상해줄 생각도 없어요. 관심도 없고. 왜냐면 날 몰라요. 이 세상은 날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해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 하나도 둘도 꺾이면 안 돼요. 음, 최성희님. 고전자분들이 마구하실 때 그냥 일반인과 별다를 게 없이 산에 오르는 것 같습니다. 정상에 올라서도 얘기하고 농담하고. 고전자분들의 마구는 언제 하는 건가요? 에라가 마구하는 건가요? 음, 이거요. 그냥 숨 쉬는 게 마구라니까요, 고단자들. 자기 의지가 없어요. 그냥 어, 몸 자체를, 인생 자체를 저당 맡긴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언제 한다, 어떻게 한다, 이거 내가 하는 거 못 봤다 이렇게 마, 말을 하거나 그러면 음, 그게 보여지는 그게 마구예요. 만약에 산에 올라가서 어떤 고단자가 맥주 마셨다 그러면 물어봐요. 당신 맥주 왜 마셨냐고. 그 맥주 마시는 게 이 오늘 한 마구에 어떤 의미가 있냐고. 대답 못 하잖아요. 마구 안 한 거예요. 그럼 그렇게 말하세요. 당신 마구 안 했네. 그렇게 말하세요. 진짜 해봐요. 하라니까요. 제가 뭐 그, 그 사람이 뭐라 그런다면 그, 그 현이란 그 제, 전 제라, 요즘 제라울인데 제라울이 그게 물으라고 했다고. 대답 못하는 거 무시하라고 했다고 그게 하세요. 뭐 저 오늘 맥주 마셨어요.
<laughs> 그건 대개가 질문한 건 아닌 것 같은데. 그쵸? 고단자잖아요. 고단자 대우하고 저단자 대우는 다르다니까요. <laughs> 고단자한테는 친절하게 한다니까요. 고단자한테는 뜨악하다니까요. 그 질문 나한테 왜 하시나 이렇게 된다니까요. 이거 누가 아직도 그걸 모를까?
왜요?
에?
<laughs> 왜 하시는 거예요?
헐. <laughs> 오늘 하는 마구는 그, 그 고사, 고사 지내는 게 좀 있는데, 그 고사 지내는 것 중에 하나가 우선은 오늘을 처음 제가 이렇게 해라 라고 시켰잖아요. 올라가기 전에, 올라간 후에, 내려왔을 때도 하라고 하는 거. 그것을 하게 된 이유 때문에 그래요. 뭘 하려고 했을 때 미리 고하는데 거기에 술을 써요. 술을 쓰는, 아까 얘기했잖아요. 술은 신과 관계된 거고 뭔가 불러내는 거고 그런 거와 관계돼서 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술을 이용해서 하는 것이 있어요. 산에 올라가서 술 먹은 거 고사 지내는 거죠. 내가 먹었는데 너무 고사 안 지냈잖아요. 고사 지내려면 술 얹어놓고 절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내가 먹으면 돼요. 왜냐면 고사 지낼 거 어차피 먹을 거잖아요. <laughs> 중요한 건 마음인데, 원래 그 우리는 그, 그 형식으로, 형식으로 마구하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으로 하는 게 이게 그, 그 어려운 부분인 건데, 그러니까 부적 쓰는 거하고 똑같아요. 부적할 때 이게 자시에 하고 뭐 주사를 쓰고 뭐 붓도 마찬가지로 붓도 어떤 붓이어야 된다는 이런 식 것도 있고 이 절차가 있어요. 쭉 이거. 근데 이제 계제가 있거나 이제 수련하는 사람들은 그 절차 없이 그냥 생각으로 그 부적을 그어도 효과가 있어요. 문제는 효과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렇잖아요. 중요한 건 형식이 아니라 그것이 그것이 되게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마구는 마구는 우리는 마음으로 한다고 하는 건 있는데, 그런데 이번에 왜 형식을 두고 굳이 그렇게 하고 이렇게 하냐면, 그 형식을 두는 이유 중에 하나가 형식이 형식을 낳고 그 형식이 또 내용을 낳기 때문에 그래요. 형식이 내용을 낳, 내용은 낳아요. 그러니까 보여주고 어떤 제스처를 취했을 때와 안 했을 때 차이가 있어요. 내가 나를 위해서나 고단자끼리 아니면 이런 걸 이해하는 사람들끼리 그 일할 때는 형식 필요 없어요. 근데 지금 사건이 벌어지면 고단자들한테도 형식을 줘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안 하니까 이들도 초심이 잃어버리거나 마음이 변하거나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정신 못 차리더라는 거예요. 이렇게 깨어있지 못한다고요. 자꾸 사회생활에서 아니면 다른 곳에서 매몰돼 버린다고요. 지금 이 순간 내가 고단자라는 자각을 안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형식을 느꼈다고요.
네. 지금 정신 차리라고 한 대씩 찌르는 거예요. 자냐? <laughs> 푹 찌르는 그, 그런 식으로 형식 넣고 있는 거예요. 넣으려고 한다고요. 그래서 술 마신다고 하는 것도 나는 마셨다, 나도 마시겠다고. 대신 왜 마시는지 모르면서 마시려고 그런 식으로 하겠다면 이제 비탄, 비난, 비난 들어갈 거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고사 지내는 개념으로 맥주 마셨어요. 그리고 여기 용이 있는데, 용을, 이 마룡이, 이 용을 전, 이게 용이, 지금 제가 열심히 용, 이거 떠들잖아요. 지금 거의 그 술까지 마셔가면서 떠드는 건 술 기운 이용하는 것도 있고, 어쨌든 술을 먹든 뭘 하든 간에 어쨌든 떠들어야 되는데, 그, 이 용이 좋은 용이 아니에요. 독용이에요, 독용. 왜 독용이냐면, 음, 제가 블로그에 썼잖아요. 그 애들 다섯 명을 잡아갔잖아요. 그러니까 사람 잡아먹으면 이 용이에요. 물론 이 산은 아닐지 몰라요. 그러니까 다른 근처에 있는 산이거나 어떤 그럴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어졌다고요. 그래서 이 용은 사람 잡아먹은 용이라서 좋은 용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죽여버리려다가 죽인 건 아닌 것 같고, 어, 죽여버릴까라 이 생각하자마자 원신 나가서 칼 들이놓고 품는데 그거 말리느라고 힘들었어요, 오늘. <laughs> 어, 그래서, 아, 얘, 얘도 왜 이렇게 승질 더럽지? <laughs> 어, 나라서 그러면서 후회 많이 했는데, 우와, 어, 넘어가고, 어쨌든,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내가 그, 그, 가르쳐야 되지 않냐. 예. 독용이라고 해서 무슨 독 빼고 뭐 죽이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 아니라, 이렇게 설명해 줘야 된다고. 뭐가 잘못됐는지, 어느 부분에서 문제가 있는지 설명하겠다고요. 설명하고, 설명하고, 설명하고. 이게 오래 걸린다고요. 당장 효과를 위해서는 목 자르면 되는데, 그거 하겠, 그거 안 하겠다고 했잖아요. 그게 아니라 시간을 길게 잡고, 될 때까지 설득, 타협, 협력, 합의, 그걸 하겠다고 해서 설명하거든요. 오늘 그래서 이게 열심히 떠드는 거 힘들고 뭐 그건 둘째 문제예요. 해야 돼요. 그렇게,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요. 그, 이 용을, 그러니까 용을 승천시키냐, 뭐, 뭐냐면 여자가, 여자가 말해서 떨어졌다. 용 승천시킬 생각 없어요. 아직 용도 제대로 안 된 걸 이걸 왜 승천시켜요? 그리고, 음, 승천시키는 게 아니라 물로 보낼 거예요. 물로. 그러니까 하늘로 올려 보내는 게 아니라 하늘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용이 올라간다는 거에 위는 좋은 거고 아래는 나쁜 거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안 된다고. 여자가 잘했다고요. 어디를 올라가? <laughs> 갈 데가 어딨어? 여기밖에 없는 건데. 이 피안의 세계, 이 세계로 승천해야지 어떻게 저쪽 알 수 없는 세계로 승천하냐고요. 그래서 여자가 용 잘 떨어뜨린다고요. 여, 여자가 맞다니까요. 그래서 맞죠? 못 올라가게 해야 된다니까요. 올라가, 올라가면 안 돼요. 좋은 거 다 하늘로 올라가면 여기 남는 게 뭐가 있어요? 이쪽 세계에.
오히려 위에 있는 거 끌어내려야 되는데 용 올라간 거 다 떨어뜨려 놔야죠. <laughs> 그게 떨어져야 그 용 하나에 뭐 지식 하나 아니면 뭐 돈 하나 뭐 하나씩 내려올 거 아니에요. 용 한 마리에 뭐 하나 이렇게 하나씩 끌고 내려오겠죠. 이게, 이게 용이 승천하려고 이게 천둥치고 비 오게 하려고 이 비 뭐, 뭐 안 오게 하려고 얼마나 했는데 <laughs> 이 비, 비만 와봐라 내가 이러고 내려왔는데 그래서 일부러 중간에서 빠져나가려 하는 거 안 빠져나가고 끝까지 일로 왔다니까. 이 비만 와봐, 비만 와봐 이런 식으로 노려보면서 비만 와봐 이런 식으로 <laughs> 아, 좀 이상한가 이게. 좀, 좀 친절하게 하려고 했는데 이 마구를 좀 거칠게 했네.
오늘 친절하게 하신 것 같은데 얘기하신 거는 네. 네. 설득하는 다 해가지고.
하나
네, 얘기 안 한 것들이 더 이거 왜 그러면 강을 보려고 하는 것도 있어요. 이거 설명하려면 풍수니까 산천, 풍수 이론을 써야 되는데 강, 이 금호강이 낙동강으로 간다고 했잖아요. 낙동강이 오리알을 낳아요. 요즘 그 오리알은 아니지만 다가리, 다가리에 지금 문제가 있는데 오염돼 있잖아요. 이 용이 <laughs> 나와서 오염된 건 아닌데 어쨌든 갖다 붙인다고요. 이 용이 더럽잖아요. 그래서 더러운 달걀을 낳는다. 그래서 용을 순환시켜야 달걀이 깨끗해질 거 아니에요. 그럼 올해 닭해인데 닭 무수하게 죽였어요. 왜 죽였다 생각해요? 생각 안 해봤어요? 닭이 어마어마하게 죽었어요. 그렇게 많이 죽여놓고 아무 생각 없으면 안 돼요. 다른 사람은 그때라도 여기는 이러면 안 된다고 우리는 그러면 안 돼요.
오백 오백삼 때문에 오백삼 때문에.
네? 아니요. 그렇지가 않아요. 그거 생각해 봐야 돼요. 왜 닭의 해인데 닭이 이렇게 죽어가서 뭘 어떻게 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그걸 생각해 봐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이게 낙동강으로 보내서 좋은, 이게 순화시킨 용의 기운을 낙동강으로 이렇게 흘려 보내서 뭘 하려고 하냐면 낙동강 동쪽에 있는 이 땅, 대구, 저기 영, 포, 부산. 더 얘기해야 돼요? <laughs> 이, 이, 이거 여기 얘기해야 돼요? 여기 와서 이렇게 얘기하면 여기, 여기 사람들 별로 안 좋아할 텐데.
야수
에?
야수 야수 떨어뜨리는.
그게 아니라 음, 지금 우리나라를 끌고 온 세력의 주축이잖아요, 여기가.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어요. 이쪽, 이, 요 짧은, 요 작은 이곳이. 근데 그 부분이 더럽다고요. 이걸 순화시켜야 된다고요. 그렇, 그렇다고요, 그게.
닭이 닭이니까 관이 더럽혀져가지고 그걸 한다 이거.
알아서 해석하세요, 나머지는. 그냥 이게 우선 기본은, 기본은 이런 거고, 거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역할을 할지는 알아서 생각해보고 정해보세요.
원래 풍수에 이런 이론이 있어요. 물 따라서 무엇이 온다는 걸 봐요. 그래서 예전에 어떤 이게 설명한 적이 있는데, 여기 경주 있잖아요. 경주에 천황사가 있어요. 천황사 위에 바위들이 있는데 바위들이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그 바위의 기운을 좋게 만들려고, 바위의 살기를 바꾸려고 천황사를 만들어요. 근데 삼국사기에 보면은 중국 풍수사가 와가지고 하는 얘기가 있죠. 그 천황사 망하면 신라도 망한다고. 그래서 그게 뭔 뜻이냐 이렇게 하면, 천황사 쪽에서 용이 들어오는데 그 용이 견훤이에요. 아래에서 올라와요. 이, 그러니까 그 물이 오는 방향에서 이 견훤이 운문사를 통해, 통해서 저쪽으로 들어온다고. 그 경주에 들어가는 물 방향이 두 군데가 세 군데가 있는데 그 방향 따라서 경주가 망하게 만들어요. 이 물 방향에서 저기 들어와요. 그래서 물, 그 물 들어오는 쪽에 나쁜 바위들, 안 좋은 살기 있는 바위 있을 때 그 기운 넘칠 때 그 나라 망한다고요. 음, 이게 신라, 그 다음에 가야, 가야도 있어요. 가야가 낙동강 따라서 들어오는 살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 만어사. 만어사 가봤어요? 만어사에 바위 무수히 많은데 보기는 아름다운데 살기예요. 그래서 거기도 그거, 그거 누르려고 거기 절을 세웠다는 얘기인데 그 당시에 절이 없었으니까 분명히 거기 뭔가를 했어요. 마구 한 거죠. 이후에 이제 절이 세워졌겠죠. 왜냐면 가야 생길 때 불교가 있었나? 그럼 어쨌든 간에 그래요. 근데 결국은 낙동강 타고 들어온 신라에 의해서 가야가 망해요. 어, 롯데월드 만드는, 롯데타워도 그래서 이게 해놓은 거죠. 동쪽에서 오는 거, 뭐, 오는 것을 조금 제어하려고요. 동쪽에서 뭐가 와요? 우리나라는? 일본하고 미국이 들어와요. <laughs> 그거 좀 어금니 씹듯이 씹어보려고 저 어금니 때문에 생긴 거 타워 만들었어요. 보수, 보수자들은 싫어하겠죠? 그래서 엄청 털렸잖아, 얘네들. 보수한테. <laughs> 이런 얘기하면 재밌나? <laughs>